안녕하세요 첼시 팬 여러분, 안크티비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첼시의 스탬포드 브릿지 홈구장이죠. 그 홈구장이 왜 증축을 해야 하며 왜 증축은 계속해서 지연되고 있는지 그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적인 내용도 있고 저의 의견도 약간 보태질 예정입니다. 하지만 사실을 왜곡하거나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얘기할 수 없다라는 거, 구단 내부의 이야기 뭐 이런 것까지는 저도 자세히 알 수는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봐야 될 것은 스탬포드 브릿지, 즉 첼시의 홈 구장은 왜 커져야 하는가입니다. 사실 스탬포드 브릿지는 몇 번의 좌절, 아니 몇십 번의 좌절을 겪으면서 증축이 계속 지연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만 아브라모비치와 측근들, 첼시의 구단 수뇌부들은 왜 첼시를 증축하려 하는가? 근데 사실 이건 질문도 아닌 것이 첼시는 사만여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규모고 이피엘 내에서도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닙니다. 중소클럽 정도의 규모이며 실제로 중위권, 하위권에 있는 클럽들 중에서도 꽤 괜찮은 구장을 갖고 있는 클럽들이 많은 것이 이피엘입니다. 즉 이피엘에서 경제력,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체스터 시티 그런 급들을 따라가기에도 급급하다는 겁니다. 사실 구단이 돈을 벌어올 수 있는 루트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중계권, 스폰서, 첼시 같은 경우에는 선수 판매도 있지만 가장 안정되고 지속적인 수입을 낼 수 있는 건 구장 수입입니다. 그럼 궁금해지는 게 있습니다. 계속 증축이 실패한다는데 왜 증축이 실패하느냐입니다. 증축이 실패하는 것을 하나씩 따져보자면 런던이 땅값이 비싸다는 겁니다. 그건 기본적으로 아실 겁니다. 한국을 예를 들자면 서울이 지방보다 땅값이 비싸다는 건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뭐 서울 지역에 따라 지방보다 쌀 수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서울이라는 범주를 놓고 보면 지방보다 비싸다는 건 당연한 인식인 것 같습니다. 런던 역시 영국 내에서 가장 비싼 땅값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스탬포드 브릿지가 위치해 있는 풀럼구가 런던에서도 가장 비싼 축에 들어갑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에서도 강남인 거죠. 사실 비단 땅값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로만이 돈을 투자한다고 했을 때 땅값 문제는 크게 거론되지 않을 정도로 로만은 땅값 문제에 대해서는 물론 걸리기는 하겠지만 큰 문제 삼지는 않습니다. 다른 문제는 따로 있는데요. 일단 스탬포드 브릿지 주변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북쪽에는 브롬튼 묘지라고 해서 공동묘지가 크게 조성되어 있는데요. 얼마나 큰 규모냐면 스탬포드 브릿지 구장 면적의 네 배, 세 배 그 정도 되는 면적입니다. 굉장히 큰 면적이죠. 그뿐이겠습니까? 그 사이로 철도가 지나가고 있고, 아니 그냥 스탬포드 브릿지 구장 옆 바로 옆에 철도가 지나가고 있고, 주변에는 비싼 금액의 주택가들 그리고 사무실들 이런 것이 운집해 있고 바로 위에는 학교도 위치해 있습니다. 스템, 스탬포드 브릿지에는 굉장히 많은 장애물들이, 아니 어찌 보면 구장 증축이 아예 불가능할 정도로 악조건 속에 있습니다.
그럼 얘기를 약간만 틀어보죠. 그럼 꼭 그 위치여야 되는 거냐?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사실 뭐 이전을 할 수도 있고 런던 내에서 움직이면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기본적으로 첼시라는 첼시 에프씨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는 구단치고는 첼시의 위치에 있지도 않습니다. 첼시는 스탬포드 브릿지가 있는 풀럼의 인접 도시일 뿐이지 스탬포드 브릿지는 엄연히 풀럼에 있습니다. 풀럼이라는 구단이 이미 존재했기 때문에 창업 당시에 이름을 첼시라고 졌을 뿐이지 첼시의 위치에 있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역이 그렇게 중요한 것도 아닌 거죠. 문제는 스탬포드 브릿지를 유지해야 되는 이유는 따로 있다는 겁니다. 사실 로만 측에서는 이전 얘기가 안 나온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첼시 피치 오너스라는 그룹에서 반대했습니다. 첼시 피치 오너스라는 그룹은 첼시의 소유권을 갖고 있습니다. 이름과 구장의 소유권. 로만이 구단의 구단주이기는 하지만 첼시 에프씨라는 이름 그리고 구장, 스탬포드 구장의 소유권은 첼시 피치 오너스라는 그룹이 갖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로만이 많은 노력을 했지만 계속해서 좌절을 낼 수밖에 없었고 결국 가닥은 증축, 그 자리에서 구장을 바꾸는 것에 이르게 됩니다. 지분을 아예 사버리려는 노력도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지분을 아예 살려고 했으나 주주들의 반대로 무산됐고요. 이천십사 년도에 들어서는 아예 증축 얘기로 가닥을 바꿔버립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스카이 스포츠, 가디언 등에서 많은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오억 파운드나 되는 금액을 들여서 구장을 증축하겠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나 이거는 주민들과 이 년간, 삼 년간 기나긴 줄다리기를 시작하는 시발탄이 되게 됩니다. 말씀드린 공동묘지를 유지해야 된다는 것과 공동묘지가 공사를 하게 되면 어, 부지가 흔들릴 수도 있고 무너져 내릴 수도 있다는 얘기도 있고요. 거기 야생박쥐가 서식한다는 얘기도 있고 더 나아가서 어, 일조권, 주민들의 일조권을 침해한다는 얘기 등 정말 많은 암초들에 부딪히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런던 시장과 런던 의회의 허가를 받기도 했지만 그래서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에는 개마, 개장을 목표로 했지만 결국 올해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을 그냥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로마는 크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비비씨에 따르면 나중에는 십억 파운드, 그러니까 그전 금액의 두 배가 넘는 금액을 들여서라도 증축을 하겠다는 얘기도 있었지만 어, 결국 무산됩니다. 어, 결국에는 확장을 하지 않고 위로 쌓는 건 어떻겠느냐, 위로 증축하는, 그러니까 캄프누라든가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같은 방법을 쓰는 건 어떻겠느냐, 이런 얘기도 나왔지만 어, 지반이 약하답니다. 런던 그 스탬포드 브리지가 위치한 곳에 지반이 약하다는 평가 때문에 그것까지 무산이 돼버립니다. 어, 거기에 로만 비자 문제까지 생기면서 첼시는 증축보다는 선수 투자 그리고 팀 개편 이런 쪽으로 가닥을, 가닥을 잡으면서 사실상 증축은, 어, 약간 무산되게 됩니다. 아무튼 라이벌인 아스날, 토트넘도 구장을 신축, 증축해버리면서, 어, 사실상 배 아픈 상황에 놓여버린 첼시인데요.
계속해서 나오는 기사들에 따르면 여전히 첼시는 스탬포드 브릿지, 그걸 증축하는 건 굉장히 어려워 보이게 됐습니다. 결론을 내려보자면 벌써 증축 허가는 삼월 삼십일일로 마감이 됐습니다. 어, 몇 년 동안 첼시 구장을 증축하겠다라는 치열한 싸움에도 불구하고 삼월 삼십일일로 어, 증축 허가는 끝이 났고요. 증축을 하려 그러면 다시 시의회, 런던 의회, 그리고 주민들의 허가를 받는 그런 절차를 다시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기나긴 싸움이 다시 시작됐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기도 했고 저 역시 궁금했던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것저것 찾아보는 동안 몰랐던 부분도 많았고 알고 있었지만 디테일한 부분을 몰랐던 것도 알게 됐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로만 측 그리고 첼시 측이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축은 상당히 까다로운 방식, 다른 팀이 증축하는 것보다 상당히 까다롭고 지리적 요건도 좋지 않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사견을 보태자 그러면 이전이 되지 않는 한은 그 위치에서 증축하기는 굉장히 어렵답니다. 현지인들이 말하는 건 이게 스탬포드 브릿지를 직접 와서 보지 않아서 그러는 거지, 직접 와서 보면 주택가들도 되게 밀집되어 있고 어, 증축하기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상 첼시가 그 위치에서 증축을 하는 거, 신축을 하는 거는 쉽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